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가 야 때문에 네가 야 내가 그러려고 했지 점점점 한 다음에 안녕하세요 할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내 맘대로 다꾸다꾸! 예!
그래서 이 스티커를 가지고 우리가 오늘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볼 건데요. 먼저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 랩핑지, 이거는 인스, 떡메, 그 다음에 이런 귀여운 스티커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리 꾸미기 잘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귱댕 씨 거.
네, 저는 이천이십 년 공차 다이어리.
저는 예스 이십사에서 받은 이공이공 다이어리입니다.
첫 번째는 자기 일기, 일상 일기를 첫 번째로 잡고, 두 번째는 자기가 좋아하는 명언이나 글귀를 꾸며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 아, 이걸 좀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하면 되나요?
자신 있으세요?
Of course.
맨날 이래요.
여기 이런 곳에 그냥 해봐도 되는 건가요?
네, 저도 이런 곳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원래 육공 다이어리라고 해서 구멍이 여섯 개 다 뚫려있는 그런 다이어리, 똑똑 무지면에 많이들 하시는데 우리는 무지면이 없으니까 여기다 해볼게요.
아. 아. 헉! 진짜 열심히 잘 꾸며보겠습니다. 이, 어, 이렇게 꾸민 게 되게 저의 어, 뜻깊은 그런 순간이 될 수 있도록 저 정말, 진짜 정말, 진짜 정말, 진짜 정말, 진짜 정말 <laughs> 열심히 꾸며보겠습니다. 제가 풍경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에 풍경이 있습니다. 일단 한번 오픈 해볼게요.
아, 뭐하지? 나 너무 근데 너무 많아서.
아! 잠깐만. <laughs> 자, 다시 편집하고 여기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 나무랑 꽃이랑 막 이런 걸 잘라서 예쁘게 써볼게요. 이렇게 자르면 흰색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투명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데나 붙일 수가 있어요. 전 일단 여기까지는 엄청 만족스럽습니다. 여기서 이제 글씨를 써볼게요.
뭐 했는데요? 그, <laughs> 저 따라하지 마세요. 네. 나 따라하는 것 같은데 벌써. 야, 나 벌써 따라하는 거잖아. 아, 나를 따라하면 안 되지. 각자의 개성에 맞게. 꼭 학교 가면 이렇게 따라가는 친구들이 있더라니까. 가족 여행 갔다 그려보세요 하면 어, 나도 여기 갔는데 엄마랑 아빠랑 나 이거 그려야겠다. 어, 이런 애들 꼭 있잖아요, 학교에.
그 바로 나, 아 그건 나.
왜 자꾸 눈을 여기로 돌리세요?
아니 색연필? 아 진짜 솔직히 이거는 그냥 스타트로 한번 해본 거기 때문에 두 번째 장부터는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볼, 해볼게요.
벌써 너무 예쁘죠? 나 보지 마. 따라하지 마. <laughs> 따라하고 싶어.
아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음.
<laughs> 몇 번째 다시 하는 거야?
그거 뭐야?
<laughs> 계속 쳐다봐. 계속 마음에 드는 거지. 계속 부러운 거지. 응.
옆에서 껌지락 껌지락 대는데 관심이 바로 가지.
오, 간지 오지는데.
이게 바로 간지. 이게 바로 사과와 함께하는 간지. 이게 바로 간지. 사과와 함께하는 이게 바로 이게 바로 간지. 마카롱? 다꾸가 다꾸며 다꾸며 이건가?
다이어리 꾸미기.
아, 이게 근데 스티커가 엄청 세서 한 번 붙였다 아, 다른 데 또 붙일래 하면 이게 종이가 뜯겨가지고. 낙장불입. 너 정말 야미워. 너 한국인이야? 너 정말 야미워. 너가 만약에 내 동생이었다면 머리 콩 한 대 때렸을 거야.
근데 네가 내 동생이니까 네가 지금 한 대 맞는 거야.
<laughs> 우와, 같은 같은 핫케이크여도 이렇게
좋은 거 발견했다.
오! 너 정말 야미워.
뜬경씨 먼저 보도록 할까요?
스위스의 첫날 밤 친구와 함께 거리를 돌아다니며 그곳의 공기를 음미하였다. 아, 달콤하여라. 오늘도 입고 싶은 이 옷. 아, 아름다워라. 아, 황홀하여라. 다 같이 아, 또 입고 싶어라.
아, 또 입고 싶어라.
감사합니다.
끝이에요?
응.
거의 한 시간 동안 했는데 이게 끝이에요? <laughs> 삼월 이일은 제 생일이었습니다. 사실 생일날 놀러 다닌 건 아니고 그 생일 기념으로 친구랑 놀았던 거를 한번 써봤어요. 두 시에 호무라 텐동에 가서 사랑에 빠졌어요. 텐동과. 여기 당근 케이크 너무 맛있고 아이스크림 진짜 무슨 엄마 우유 맛. 너무 예쁘죠? 제 거. 여러분 제 거 너무 예쁘죠?
아, 황홀하여라.
하나 둘 셋. 이번엔 야 해야지.
알았어. 하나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아까 말했던 명언이나 글귀, 좋아하는 글귀 이런 것들 한번 꾸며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예, 시작합니다.
어, 내 거 숨겼어? 내가 하려던 거. 아, 맞다. 떨어뜨렸지 아까.
You what?
이 볼펜 잘 나와?
나 진심 그거 쓸라 했어 지금. 전 이번에 시를 적고 있는데 어떤 시를 적고 있는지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우리가 다 아는 시인가요?
이 드라마를 본다면 다 압니다.
혹시 돌덩이?
어, 이따 말을.
<laughs> 알았어, 다시 모르는 척으로 다시 갈게 그럼. 성령님은 지금 뭐하고 계세요?
여러분 그거 보셨나요? 그거 이태원클라쓰.
혹시 돌덩이?
아 진짜?
아 그럼 네가 이태원 클라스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
아.
다시 다시.
요즘에 제가 엄청 감명 깊...
또 돌덩이?
<laughs> 네, 저희가 다이어리 명언 글귀 꾸미기를 다 했는데요. 먼저 이번에는 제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와.
너무 예쁘죠?
와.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러브. 귀엽죠, 여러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만족스럽습니다. 부러워?
별로. 저는 두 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나는 돌덩이, 나는 돌덩이, 뜨겁게 지져봐라. 나는 움직이지 않는 돌덩이, 나는 다이아. 인내할 수 있는 사람은 그가 바라는 것은 무엇이든지 손에 넣을 수 있다. 벤자민 프랭클린. 인생에서 한 사람의 행복이란 열정의 부재가 아니라 열정의 지배 속에서 만들어진다. 알프레드 테니슨.
오늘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봤는데요. 우리가 다이어리 꾸미기 오늘 처음 해봤잖아요.
어, 그죠?
이런, 이런 식으로는 처음 해봤어요. 항상 저는 까만 펜, 그냥 색연필 이런 거 갖고 있는 마일드 라이너로 몇 개 이렇게 그리고. 뭐죠, 이름 저거?
어, 빠꾸빠꾸.
여러분도 꼭 다이어리 이렇게 예쁘게 꾸며보세요. 안녕! 내 생일 무슨 요일이었지?
이번에 수요일.
어, 월요일.
High on a hill was a lonely goat, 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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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was the voice of the lonely goat, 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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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y.